이 순위는 풋볼 크리틱에서 뽑은 현재 가장 뛰어난 중앙 미드필더 순위입니다. 선정 기준은 최근 20경기 성과를 분석한 것입니다. 선수 뒤의 숫자는 폼 점수로 100점 만점입니다. 12. 유리 틸레망스, 아스톤 빌라 85점. 9위. 모이세스 카이세도, 첼시 86점. 8위. 마르틴 외데고르, 아스날 87점. 7위. 데클란 라이스, 아스날 88점. 6위. 파비안 루이스, PSG 88점. 5위. 코랑탱 톨리소, 리옹 88점. 4위. 페데리코 발베르데, 레알 마드리드 89점. 3위. 루카 모드리치, AC 밀란 90점. 2위. 비티냐, PSG 91점. 1위. 요슈아 키미히, 뮌헨 96점.